안녕하세요. 이은영의 힘줄인대 지압교실의 이은영입니다. 오늘은 습관성 어깨 탈구에 대한 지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지압법을 잘 따라서 하시면은 습관성 어깨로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 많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완치가 될 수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좋아지길 바랍니다. 아니 완치되길 바랍니다. 습관성 어깨 탈구라는 거 말하자면 어깨에 있는 인대나 힘줄이 늘어나서 통증이 오는 겁니다. 물론 선천적으로 약해서 그런 분들도 있고, 후천적으로 격렬한 운동, 축구나 아니면 UFC 같은 어깨 꺾는 거, 이런 운동이나 아니면 어떤 사고로 인해서 부딪혀서 어깨가 꺾여서, 말하자면 우리가 걷다가 운동하다가 사고로 인해서 발목이 꺾이는 것처럼 발목이 꺾일 때 발목 인대나 힘줄이 늘어납니다. 똑같이 우리 어깨가 습관성 탈구가 되는 것은 이미 탈구돼서 그게 오래되니까 습관적으로 시간이 되면 빠져서 그게 습관성 탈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탈구에 통증을 주는 게 이게 팔뼈고 이게 몸쪽의 뼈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또 이렇게 가운데 뼈 사이에 연골도 있겠죠. 그런데 이 뼈도 통증을 주는 것이 아니고 이 연골도 통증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이 뼈하고 뼈를 따로 돼 있지 않습니까? 따로 돼 있는데 피노키오, 예를 들어 피노키오가 나무로 돼 있는데 나무와 나무를 연결해주는 고리가 있는데 그게 말하자면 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잡아주는 끈이 인대인데 똑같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뼈는 따로 독립이 돼 있어요. 이렇게 하나로 돼 있는데 하나 전부 다 그래서 이 뼈가 270 몇 개인가 그렇다 그러는데 이 따로 돼 있는 뼈를 잡아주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끈이 있어요. 이렇게 끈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인대라고 합니다. 이 인대가 통증을 주는 거라 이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또 이 뼈하고 이 뼈를 인대만 있으면 안 되겠죠. 이 뼈가 이 뼈를, 몸뼈하고 팔뼈를 잡아주는 많은 근육이 살이 있어요. 근육, 힘줄, 이 뼈 잡아주는 연결되어 있는. 그래서 이 많은 양의 근육이 있어서 팔에 힘을 줘도 힘을 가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유연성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우리 몸에 통증을 주는 거는 뼈나 연골은 통증이 없다. 통증을 주는 거는 오로지 힘줄과 인대라는 얘기죠. 왜 그러냐? 힘줄과 인대는 움직일 때 아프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이 발목이 접질려도 어깨가 아파도 탈골이 돼도 움직일 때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어깨가 탈골이 된 사람이나 습관적으로 탈골이 되는 사람은 어떠한 특정한 동작을 할 때, 동작을 할 때 어깨에 힘을 가할 때 어깨의 힘줄이나 인대가 늘어나 있기 때문에 얘가 통증을 주는 거죠. 이를테면 발목 인대가 늘어났는데 어떻게 걷다 보면 삐끗하면 얘가 더 늘어나면서 통증을 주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축구 영국의 EPL의 울버햄튼의 아다마 트레오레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비슷할 겁니다. 아마. 등치가 굉장히 좋아요. 이 선수는 굉장히 좀 색다릅니다. 몸이 막 헐크같이 이렇게 굉장히 좋은데 굉장히 잘 달리고 그래요. 근데 몸이 굉장히 좋은데 이 선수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안 한답니다. 안 했는데 저절로 이렇게 근육이 좋대요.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저도 지금 안 해도 그냥 좋은데 그 선수는 너무 좋아서 일부러 안 한답니다. 하지 않았는데 저절로 좋아서 굉장히 이채로운데, 더 이채로운 게 뭐냐면 이 선수가 습관성 어깨 탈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봤는데 경기에다가 쾅 부딪혔는데 어깨가 아파가지고 교체가 되더라고요. 아파서. 통증으로 인해서 움직이질 못하더라고요. 어깨 탈구 있는 분들은 쾅 부딪히면 한동안 움직이질 못해요. 움직이지 못해서 굉장히 아파하죠. 그래서 교체됐는데 오늘인가 그 선수에 대한 검색을 다시 우연히 검색해봤는데 그 트레이너들이 어깨 탈구에 대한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묘안을 짜는 게 뭐냐면 팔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바른다고 합니다. 올리브 오일. 왜냐면 상대편 선수가 팔을 잡아당기거나 잡아야만이 어깨에 힘이 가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팔을 잡아당기지 못하게 오일을 바르면 미끄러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깨 탈구가 통증이 좀 예방이 되니까 줄어들지 않을까 해서 오일을 발랐다. 그런 얘기 검색을 봤습니다. 그런 것처럼 운동선수한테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이 어깨 탈구되면 뛸 때도 힘들고 부딪히거나 좀 살짝만 꺾여도 어느 정도 꺾이면 굉장한 통증을 줘서 운동을 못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인대나 힘줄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깨 탈구, 많은 분들이 어깨가 빠졌다. 실제로는 어깨가 빠진 게 아닙니다. 제가 많은 사람 만나봤어요. 뼈가 확 빠지지 않았어요. 그냥 인대가 늘어나 있는데 이 늘어난 인대가 더 강한 힘을 주거나 아니면 꺾을 때 얘가 더 늘어나지 못하니까 통증을 주는 겁니다. 늘어나 있는 게 힘을 받지 못하니까. 그래서 한동안 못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인대나 힘줄만 지압해주면 어깨 탈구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1회 완치가 됐습니다. 두 번도 아니고 이거는 1회 완치. 뭐 시간도 오래 안 걸려요. 때로는 15분, 20분, 30분, 이 정도면 거의 다 완치가 되더라고요. 너무, 너무 쉽게 끝나요. 왜냐면 대부분의 어깨 탈구 있는 분들은 요 앞에가 주 원인이에요. 제가 축구선수를 여러 명 어깨 탈구된 축구선수를 만났었는데 한 명은 어떤 식이냐면 지난 겨울에 동계 때 2월 달에 경남 통영에서 많은 축구부들이 남쪽으로 전지훈련을 왔어요. 전지훈련을 왔는데 다른 선수들 운동하는데 이 선수는 어깨가 아파서 운동을 못한대요. 3개월 동안 못했대요. 근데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깨 돌리는데 아프고 뛰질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만져보니까 좀 우둘투둘하게 잡히더라고요. 어깨 앞쪽에. 어깨 앞쪽에 만져보니까 우둘투둘하게 잡혀요. 그래서 그것을 지압을 해서 10분도 안 됐나? 한 몇 방 안 했어요. 5방도 안 했나? 했는데 바로 난 거예요. 그래서 팔을 돌려도 안 아프고 천천히 아니라 확 힘껏 힘껏 돌려도 안 아프고 여기서 제자리 전력 뛰어도 안 아프고 그 다음에 푸시업에도 안 아프고 우리 축구 선수들 같은 경우는 뛸 때 막 잡아 당기고 그러거든요. 잡아 당기고 그러는데 저하고 같이 뛰면서 제 팔을 자꾸 막 잡아 당기라고 그랬죠. 제가 힘을 쓰고, 그래서 힘을 써도 안 아프고, 그래서 나가서 전력 질주도 해보고 달리게 되면 하나도 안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 전지훈련하는 다른 선수들처럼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일주일 있단가 그 이후에도 여전히 안 아프다고, 한 달 정도 후에도 한번 연락이 안 나 그랬는데 봤는데 여전히 잘하고 있다. 한 달 아닌가 하여간에 한두 번 더 연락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에 완치가 됐습니다. 또 한 선수는, 이 선수는 좀 더 심했어요. 고2 선수인데 어깨가 너무 심해서 병원을 세 군데나 갔는데, 두 군데가 세 군데 갔는데 무조건 다 수술해야 된답니다. 이제 고2니까 고3 되기 전에, 요즘도 코로나 시대라서 운동도 많이 못해 집에 있었으니까 집에 있었다가 가끔 이제 운동을 해봤는데 아파서 안 되니까 수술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결심을 했는데 저를 만난 거예요. 저를 만났는데 이 선수는 보니까 어깨 앞쪽에, 대부분이 어깨 탈골은 앞쪽이 문제예요. 어깨 앞쪽에 요만큼, 요만한 손가락 요만한 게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요 가운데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굉장히 딱딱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이게 뼈인지 아는데 여러분들은 뼈일까요? 뼈가 아닐까요? 정답은 뼈가 아닙니다. 왜냐면 이렇게 보면 팔뼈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 있고 어깨뼈 이렇게 돼 있는데 가운데 딱딱하게 굳어서 뼈처럼 있을 게 없거든요. 이거는 힘줄이 늘어나서 굳어가지고 늘어나서 굳어서 딱딱해진 겁니다. 이를테면 의학적 용어로 석회화 건염이죠. 석회화 건염이 뭐냐면 힘줄이 늘어나서 굳어져서 딱딱해진 겁니다. 때로는 머리도 만지면 이렇게 머리가 아픈 분들 있으면 머리를 이렇게 쭉 만져보세요. 우리가 머리 만져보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근데 딱딱해요. 돌처럼.
그래서 사람들은 그게 뼈인 줄 알거든요. 뼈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제가 물어보죠. 해골이 민자냐 아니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냐. 아니, 볼록 튀어나온 게 아니고 전부 다 6.25 전사자 해골이나 아니면 2차 대전 때 그런 유골들을 보면은 다 해골은 민자거든요. 중간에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돌기 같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골도 똑같이 여기 머리 힘줄이 있는데 힘줄이 늘어나고 머리 두통 있는 사람들 보면 여기 우둘투둘합니다. 아, 그게 때로는 딱딱해요. 어떤 분은 어깨에 여기가 어깨 승모근 뒤쪽이 견갑골 바로 위에 딱딱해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이게 뼈라고 합니다. 아, 저 뼈 아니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딱딱해 돼요. 뼈인지 의사들도 뼈인지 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압을 했더니 바로 부드러워졌습니다. 뼈면 부드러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부드러지면, 왜냐면 견갑골 위에 뼈가 없거든요. 여기 위에 뼈가 거기 승모근이 있는데 승모근 다리 옆인데 여기 볼록 튀어나온 그런 뼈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압에서 부드럽게 해진 경험이 있는데, 그래서 이 선수도 똑같이 이 앞쪽에 여기를 만져서 강하게 지압을 했는데 손으로 한 게 아니라 이런 지압봉을 통해서 제가 사용하는 지압봉인데, 이건 이렇게 된 거는 손잡이일 뿐. 왜냐면 35kg 압력으로 35초로 지속적으로 지압하기에 용이한 제가 생각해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리고 요 끝부분이 중요합니다. 끝부분이 뾰족하거나 볼록하지가 않아요. 민자예요, 민자. 말하자면은 이게 이런 줄이에요. 줄인데 이 줄을 누르는데 여기 끝부분이 볼록하면 안 돼요. 힘줄은 줄같이 돼 있고 라면줄이나 우동줄 아니면 밧줄, 빨래줄처럼 줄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줄을 끝부분이 볼록하면 지압할 때 미끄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밋밋해야 얘가 도망을 안 가고 지압이 돼서 딱딱한 게 부드러워지거든요. 예, 그래서 끝부분이 여기가 한 6mm 정도 돼요. 6mm 정도 되는 걸 가지고 수건을 4겹으로 부위에 따라 4겹을 한다든지 아니면 2겹도 해서 6겹을 하든지 아니면 8겹을 선택해서 지압을 합니다. 근데 이 선수는 어깨 여기 대도 아팠는데 아프기 때문에 또 좀 딱딱하기 때문에 6겹 정도에서 지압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지압을 바로 해주니까 바로 좋아져서 어깨를 돌려도 안 아프고 좀 돌리니까 또 위에가 좀 아팠습니다. 여기를 지압했더니 약간 좀 위쪽이 아프고 또 아래쪽이 아파서 몇 군데 더 찾아서 지압을 해줘서 그 다음 팔굽혀펴기도 해보고 팔도 돌려보고 해도 이게 안 아픈 겁니다. 통증이 없어졌어요. 지압한 얼얼만 있지. 그래서 좀 더 움직여 보니까 이제 어깨 뒤쪽, 요 뒤쪽에, 위쪽도 아니고 요 아래쪽 팔 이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요쪽에 요 부분쯤이 아프다고 해서 거기를 마저 지압해 줬더니 안 아파서 아까 똑같이 발을 제껴보고 어깨를 한 20회 정도 서로 쾅쾅 부딪혀봐도 전혀 통증이 없어요. 원래 이 어깨가 빠진다는 분들, 습관성 탈구 있는 분들은 어깨끼리 쾅쾅 부딪히지 못하거든요. 근데 저는 제 유튜브를 보면 대부분이 지압을 한 다음에 강하게 힘을 써 점차적으로 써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압을 할수록 인대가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지압법은 바로 완치가 되는 겁니다. 범위가 넓으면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범위가 좁은 거는 한 번만 해도 완치가 돼요. 완치가 된다는 것은 하던 운동을 아무런 통증 없이 강한 힘을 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웃긴 거는 뭐냐면 이쪽보다 이 앞었던 팔이 돌리면 더 부드러워요. 발목도 똑같이 지압을 다 하고 나면 발목이 접질려서 부분 파열됐던 발목이 더 가볍습니다. 대체로 왜 그러냐? 이쪽은 파열 같이 안 좋았는데 이쪽은 파열이 됐어요. 아니 손상이 됐어요. 인대가 늘어나거나. 그런데 이쪽도 어느 정도 평상시 사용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늘어나 있거든요. 좀 피곤해져 있다 이거죠. 근데 이쪽은 지압을 통해서 손상됐던 늘어났던 인대를 지압을 통해서 완치가 되기 때문에 완전히 군대 용어로 우리가 0점, 총 받으면 0점 사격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0점이 딱 맞은 거하고 똑같아요. 뭐 자동차 타이어가 새 거로 바꾼 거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를 보면 대부분 힘을 쓰고 그러는 이유가 인대가 완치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어깨도 여러 번 필요 없습니다. 한 번만 한 20분 정도, 30분 정도 지압하면은 정확하게 하면은 완치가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지압할 때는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처음엔 20초, 아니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압력 넣어서 천천히 해보세요. 그 정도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 효과가 있으면 조금씩 용기를 내서 조금씩 단계적으로 높여서 해보시면은 기존의 어떤 방법보다 더 효과적이고 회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압을 해보시고 잘 안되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고, 댓글 달아주셔도 좀 답답하면 저한테 전화 상담을 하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압해서 완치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